구원론 칼럼 일 강 신앙생활은 구원의 여정이며 말씀 묵상은 구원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주님을 영접한 성도는 신분상 이미 완벽하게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 글들이 우리에게 구원의 여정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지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말씀함으로 성도가 땅의 지체를 죽이는 구원의 여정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므로 받은 구원이지만 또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도 구원을 이루어가기 위해 땅의 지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구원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하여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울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앙생활은 성도의 옛사람의 성품이 주님의 새사람의 성품으로 다듬어지는 구원의 여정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신의 육적인 성품이 주님을 닮은 성품으로 구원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지날 때 하나님은 그 땅을 주셨습니다. 신분상 가나안 땅의 주인이며 이스라엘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땅을 얻기까지 아브라함의 자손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고 팔레스타인 거인들을 죽여야 했고 높은 방어벽으로 둘러싸인 여러 도시와 싸워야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을 영접한 순간 성도는 신분상으로 구원받았지만 우리는 내면의 요단강을 건너야 하고 우리 안에 있는 거인들을 죽여야 합니다. 우리 내면에 돌같이 굳은 견고한 진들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성인들의 삶은 모두 이와 같이 내면이 구원받는 구원의 여정을 자신의 삶 가운데 충실히 거쳤습니다. 그는 진실로 구원의 여정에 승리하여 영적 가나안 땅을 소유했고 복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주님 닮지 못한 자신의 인격과 성품을 주시해야 합니다. 주님을 영접한 후에도 죽지 않고 남아있는 오래된 성품이 무엇인지 발견해야 합니다. 아직도 성경적이지 않은 옛사람의 습관과 사고방식, 가치관이 있는지 발견해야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견고한 진이었던지 신앙생활 수십 년 해도 무너지지 않은 요새이며 우상의 도시 가나안 땅과 같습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높고 견고한 진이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은 완전하여 모든 인간의 이론을 파합니다. 그 말씀은 능력이 있어서 혼과 영과 골수까지 찔러 쪼갭니다. 그 말씀은 생명이 있어서 항상 영적 각성이 일어나며 새 힘을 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아침마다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속사람을 위한 생명의 양식을 얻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질 때 성도의 내면은 당연히 옛사람과의 싸움에서 구원되어질 것입니다. 신분상으로만 구원의 자녀이거나 은혜의 이름으로 죄와 더러움을 덮어두는 차원이 아닙니다. 찌꺼기는 긁어내고 더러운 쓰레기는 태워버리고 견고한 진은 무너뜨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을 바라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약속의 땅을 정복하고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약속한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는 약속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속사람이 강건하여 승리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광야에서 사탄의 유혹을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쳤듯이 성도도 그 거룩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째, 성경책을 가까이 하십시오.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집거나 티비를 켜지 마시고 성경책을 집으십시오. 당신이 가까이 하는 것에 당신은 분명히 제일 많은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청교도의 황태자라 불렸던 신학자 존 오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열다섯 살 때 어머니는 내 성경책에 이렇게 써 놓으셨습니다. 아들아, 죄를 계속 죽여라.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를 계속 죽일 것이다. 이 성경책이 너를 죄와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죄가 너를 이 책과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성경을 가까이 하면 죄와 마귀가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죄의 저주와 사망과 질병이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가 당신을 이 성경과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의 축복과 영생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우리는 매일 접하는 방대한 양의 정보들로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묵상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고 적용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청교도 목사인 토마스 왓슨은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마음이 냉랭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도 그토록 냉랭한 이유는 묵상이라는 불에 우리 자신을 쬐어 따뜻하게 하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이 즐거워하는 것에 대하여 묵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는 연인은 하루 종일 서로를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자주 묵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마음에 믿음의 불, 사랑의 불, 경외의 불, 감동의 불이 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많이 묵상하는 자가 가장 잘 성장하기 마련이다. 영적 성장이라는 나무는 묵상을 할 때 무럭무럭 성장합니다. 그 묵상은 당신의 영과 혼과 마음과 생각과 뜻에 이르는 깊숙한 뿌리에까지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단지 말씀을 듣거나 읽기만 한다면 대부분의 물은 흘러 내려가 버리고 땅속으로 스며드는 물은 얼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많이 읽었는데 성경을 덮은 후에는 자신이 읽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낼 수 없다면 그 읽은 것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묵상 없이 방대한 양을 읽기보다는 소량을 읽더라도 묵상하며 읽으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한 구절의 말씀을 찾기 위해 읽으시고 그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십시오. 그 묵상이 당신의 심령에 불이 되고 깊숙한 뿌리까지 영양분을 공급해 줄 것입니다. 셋째, 적용할 사항을 발견하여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만 듣고 행치 않는 자가 아니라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적용할 사항을 찾도록 힘쓰십시오. 성령님께서는 당신이 적용할 수 있도록 깨닫게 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때뿐만 아니라 동일하게 당신에게도 적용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토마스 왓슨은 적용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격려하고 있습니다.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다 당신 자신에게 하신 말씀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말씀이 죄에 대해 엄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 죄들에 대해 그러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떤 의무에 대해 강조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를 내가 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생각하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성경 말씀이 마치 그것이 기록될 당시의 사람들에게만 관계가 있는 양 자신과는 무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 유익을 얻기를 원한다면 그것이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을 명확히 깨닫도록 하십시오. 아무리 좋은 약도 바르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여정은 강력한 영적 저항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마귀의 입장이라면 성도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제일 큰 목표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건 성도들이 성경을 묵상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으며 성경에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위대한 계획이 있으며 성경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이 있으며 성경에는 하나님을 닮는 법이 있으며 하나님을 섬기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성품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벗이 되는 영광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훈련하십시오. 이 가치를 발견했다면 어떤 대가라도 치르겠다는 각오로 주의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구원의 여정이며 말씀 묵상은 당신의 구원을 위한 내비게이션이 되어줄 것입니다.